반갑습니다, 여러분. 매일같이 미국 주식 사는 찰스입니다. 오늘은 9월 11일 저녁 11시 44분입니다. 지금 밖에는 좀 비가 좀 오네요. 저희 동네는. 다른 동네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지금 어저께 새벽에 제가 영상 찍었을 때 나왔던 그 미국 공화당하고 민주당 상원에서 그 3천억 불 부양책 그 부결이 됐는데 그게 하나의 악재가 되지 않을까. 오늘 보니까 그 정리해 놓은 기사가 있길래 좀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, 그게 이제 대통령 선거가 50일도 안 남았거든요. 50일도 안 남은 상태에서 이제 그 상원도 같이 뽑으니까는, 상원도 같이 뽑게 되면은 선거 유세를 위해서 분명히 한 달 전에는 이제 다 각 지역구로 갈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한 25일 정도 시간이 있는데 지금 합의를 못 하게 되면은 이제 그 두 번째 재난지원금은 미국은 이제 없는 걸로 봐야 되지 않을까, 좀 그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기사를 좀 읽어드리면, 미국의 코로나19 재정지원 규모는 미국에서도 전례가 없는 최대치였다. 다른 나라는 감히 비교 상대할 수 없는 압도적 크기다. 유럽연합 27개국 코로나19 충격으로 망가진 경제 회복을 위해 마련한 기금이 1000조인데 미국은 한 4천조 정도 됩니다. 그리고 또 독일이 국가 채무를 늘리기로 한 규모가 400조인데 한국은 총 4차례 추경 총액이 50조. 근데 이제 미국은 연방 돈줄을 쥐고 있는 의회가 앞장서 합의안을 만들고 트럼프 대통령이 즉각 서명해 이루어진 것으로 3,300조 원이 두 달도 안 되는 사이에 실제 마련됐고 국민과 기업들에게 풀렸다. 그러나 4월 말에 4차 지원금 이후 5차 지원을 놓고 공화당과 민주당이 규모를 둘러싸고 대치를 풀지 않아 4개월이 훨씬 넘은 지금까지 합의안을 마련하지 못하고 있다. 그 3,300조에서 한 80% 정도를 쓴 것 같더라고요. 아직 20%는 좀 남았는데 그래도 지금 합의를 해야지 이제 연말까지 쓸 텐데, 민주당은 2조, 3조, 2조에서 3조, 좀 양보를 해서 2조고, 공화당은 1조 이상은 안 된다.
그럼 일단은 재난지원금은 25일 안으로만 안 되면은 이거 좀 많이 힘들어질 것 같아요. 그럼 그것도 새로운 악재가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좀 그거를 반영하지 않을까. 딱히 뭐 오르는 이유, 뭐 내리는 이유를 찾기보다는 요 며칠 또 많이 올랐던 게 이제 그대로 좀 떨어졌고, 그래서 저는 지금 잠시만요. 제가 이제 살려고 하는 게 이렇게 지금 구성을 계속 하고 있는 게 이렇게 6개 정도의 섹터거든요. 이렇게 뭐 언택트 4차 산업, 5G 반도체, 디지털 헬스케어, 신유통 핀테크, 밀레니얼 소비, 신재생 에너지 인프라. 그래서 여기 관련된 이제 ETF들은 제가 하나씩은 다 갖고 있고, 이제 종목들도 있는데 지금 종목들도 계속 사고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이런 공화당하고 민주당하고 계속 이렇게 되면은 또 한 번은 또 좀 터지지 않을까, 좀 약간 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한 번 더 조정이 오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이제 트럼프하고 바이든의 이제 토론이 열리는데 정확한 날짜는 제가 까먹었는데 이제 토론의 결과도 좀 중요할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다음 주 월요일까지 배당락, 주간 배당락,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게 있는데 14일까지인데, 일단 코카콜라가 배당률이 3.28, 그 다음에 머크가 2.92, 그 다음에 크라운 캐슬이 3.02, 그 다음에 디지털 리얼리티, 그 리츠 회사인데 3.08 해가지고 이게 9월 14일까지, 도미노 피자까지 14일까지 배당락일입니다. 해가지고 그 다음에 뭐 15, 16일 날도 있고 17일 날도 있는데, 이거는 또 나중에 이제 제가 또 이거를 살 때 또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서 보면은 좀 코카콜라가 지금 그나마 좀 난 것 같아가지고 기술주보다 배당도 3.28을 주니까 오늘은 좀 코카콜라를 좀 사보려고, 그래서 코카콜라를 일단은, 그리고 일단은 두 주를 사고,
매수 주문입니다.
코카콜라를 두 주를 사고, 지금 제가 이 종목 ticker가 CRWD인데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냐면은 보안회사입니다. 그때 제가 한 주를 처음에 그 트위터가 해킹을 당했을 때, 지금은 잡혔지만 그 고등학생들이었는데, 그때 제가 한 주를 사가지고 10%가 돼가지고 또 그때 한 주를 더 사가지고 좀 떨어졌었는데 이게 벌써 20%가 됐어요. 근데 제가 이거를 지금 종목을 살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, 오늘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그 뉴스가 나왔어요. 지금 이란하고 지금 이란발 러시아, 중국에서 그 사이버 공격이 지금 감지되고 있는데, 뭐 지금은 중단이 됐는데 대선 목표로 한 새로운 사이버 공격이 계속 감지되고 있다. 여기가 이 회사가 지금 보안회사입니다. 클라우드 스트라이크라고 좀 미국에서는 그래도 좀 독보적인데, 제가 이거를 살까 아니면은 ticker가 해커라는 ticker가 있습니다. 해커라는 게 있는데 잠시 그 사이버 보안 ETF인데 이거를 살까 하다가 그래도 이 종목이 그나마 조금 좀 여기도 좀 이게 좀 해당이 될 것 같고, 언택트 4차 산업이 되면서 좀 일단은 5G가 지금 시작이 되면은 아마 해커도 그 사이버 공격도 더 빨라질 것 같고 더 빨리 도망칠 것 같고, 그래가지고 여기 보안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종목을 또 하나 또 20% 됐으니까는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. 살 겁니다. 그러니까 5G가 본격적으로 되면 아무래도 좀 이 종목이 계속 가지 않을까. 그래서 좀 고민이에요. 그래서 해커라는 ETF로 살까, 아니면 사이버, 아니, 이걸 살까, 아니면 좀 대장을 살까 지금 고민 중인데, 이거를 차라리 두 주를 살까요? 아, 이 고민이네 진짜. 아닙니다. 이걸 사겠습니다.
매수 주문입니다.
이거를 또 한 주를 사가지고 지금 유럽이 확진자가 프랑스 같은 경우는 올 3월을 넘겼어요. 3월보다 좀 더 심해졌고 유럽이 좀 많이 그 확진자 증가가 너무 빨라졌고 지금 그래서 다시 지금 여행을 막는 분위기고, 그 다음에 또 인도네시아가 락다운에 들어갔어요. 그래서 어저께, 아까 오늘 인도네시아 증시가 5% 정도 빠졌고, 증시가 한 달 반에서 두 달 예상하고, 인도네시아가 지금, 그리고 또 인도는 지금 9만 명, 10만 명씩 걸리고 그러고 있고, 인도네시아가 락다운을 한 이유를 찾아보니까 검사를 많이 안 하는데 하루에 뭐 2,000명, 3,000명인데 검사하는 인력 그 퍼센테이지가 확진자가 한 20%, 30%인데 병원이 없답니다. 병원이 부족해가지고 지금 그 확진자들을 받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락다운을 하는 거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또 계시는 교민분들도 너무 좀 고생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사졌고 20% 수익률에서 다시 12%로 좀 떨어졌고, 또 밖에도 비가 많이 오네요. 왜 밤마다 비가 오지? 테슬라는 다시 아까 전에 좀 마이너스로 가더만은 그래도 다시 좀 힘을 내고 있네요. 힘을 내고 있고, 오늘 그리고 또 9.11이네요. 9.11 테러 난지. 그래서 지금 아까 청와대란다. 백악관에서 지금 트럼프 행사하고 있더라고요. 행사하고 있고, 하여튼 지금 토론이 3번 정도 열린다고 하니까 토론 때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트럼프도 말을 잘하고, 그리고 또 바이든도 좀 오랫동안 정치를 했으니까는 아마 또 그만큼 더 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미국 주식 하니까는 또 그런 것도 보게 되고 그러네요. 하여튼 금요일 잘 보내시고 내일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도 그리고 아까 좀 신문기사 났던데 음식점하고 그런 것 좀 2.5단계를 또 할 건데 또 하는데 좀 그 소상공인들 조금 소상공인들 장사하는데 좀 풀어주겠다 해서 좀 뭐 약속을 방역 수칙하고 그런 걸 잘 지키는 조건을 해가지고 뭐 2.5단계는 간다고 하니까 좀 힘드시더라도 좀만 더 버티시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울증 걸릴 것 같아요, 진짜. 친구들 만나고 싶은데. 좋은 밤 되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좋은 꿈 꾸세요. 감사합니다.